파리 그랑빨레 에삐미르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이 말 많고 탈 많은 Paris Plus artbasel 오픈 날인데요. 아마 이천이십이 년 열린 예술계 행사 중 가장 문제적 이벤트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난 오십 년 동안 아무런 문제없이 열려오던 fiac을 몰아내고 그 자리를 강탈하다시피 해서 열리고 있는 행사이기 때문입니다. 동네 분위기도 꽤 냉랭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 곳곳에 포스터나 배너가 나부끼고 파리 전체가 왠지 모를 축제 분위기였는데 올해는 전반적으로 이래저래 썰렁합니다. 들어오자마자 사람들이 몰려있어서 뭔 일인가 했더니 이분 와 계시네요. 생각보다 경호가 느슨한 것 같아서 좀 놀랬습니다. 역시 프랑스입니다. 대략 한번 둘러봤는데 행사가 작년 fiac보다 알찬 듯한 기분인데요. 전반적으로 부스들의 크기가 작아진 것 같고 그래서인지 전시가 상당히 밀도 있어 보이면서 그렇다고 답답하지도 않은 느낌입니다. 그저께 미디어 컨퍼런스가 있었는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분위기가 상당히 험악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기자들은 불어로 질문을 하고 artbasel 측은 영어로 대답을 하는 유치한 기싸움까지 벌어졌다고 하는데 이번 행사가 구 개월 만에 준비된 졸속 아니냐는 질문에 artbasel 측은 그럴 일은 절대 없다고 정색을 했다는데 와보니까 그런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artbasel이 이름값은 하는 것 같네요. 백오십육 개의 갤러리가 이번 행사에 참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 재밌으실 만한 갤러리 세 군데 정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가고시안입니다. 가고시안은 작년에 파리에 처음 지점을 오픈하면서 방돔광장에 전설의 알렉산더 칼 더 플라잉 드래곤을 전시하는 등 fiac과의 케미가 상당히 좋았던 갤러리인데요. fiac은 가고 가고시안만 남았네요. 반더웨이입니다. 미국 팝아트를 땅끝까지 전파하는 팝아트계 전도사님이시죠. 올해도 아주 팝아트 드림팀을 꾸려서 나왔는데요. 아, 이게 작년에 fiac에 선보였던 작품과 완전 똑같습니다. 정말 백 퍼센트 완전 똑같은데요. 갤러리들이 아트페어에서 전시하는 작품과 파는 작품이 따로라는 건 뭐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그래도 새 작품 몇 점 정도는 들고 나왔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타테우스 로팍입니다. 로팍 하면 또 게오르그 바젤리츠죠. 이번 행사의 재밌는 점 한 가지가 바젤리츠인데요. 어림잡아 다섯 갤러리 중 한 곳은 꼭 바젤리츠의 작품을 걸어놓고 있는데 정말 그거 다 모아놓으면 바젤리츠 개인전보다 많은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fiac을 아끼는 한 사람으로 올해 벌어진 artbasel의 그랑빨레 강탈 사건이 매우 못마땅하고 야외 전시 행사도 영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어디 뭐 흠잡을 것 없나 하나만 걸려봐라 하는 마음으로 전시장을 찾았는데요. 막상 행사를 보고 나니 꽤나 만족스러웠을 뿐 아니라 예술 행사를 가지고 편가르기라도 하려 했던 제가 괜히 창피해지는 기분이었는데요. 펀할 때 들어갔는데 컴컴해져서야 나왔습니다. 안에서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작품 구경할 땐 몰랐는데 이렇게 행사장을 나오니까 다리도 아프고 배도 고프고 무엇보다도 맥주 한 잔이 너무나도 간절합니다. 지친 다리를 질질 끌며 고픈 배를 부여잡고 숙소 앞 단골집에서 목이 따갑도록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실 생각하며 돌아오는 길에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그저께 미디어 컨퍼런스에서 있었던 기자의 질문이 내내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온 세계가 이런저런 이유로 고통받고 있는데 또 하나의 예술 행사를 만드는 게 과연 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하느냐는 것이었는데요. artbasel의 글로벌 디렉터 마크 스피글러는 혼돈스런 세상에도 예술이 할 일은 분명히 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말인데요. 과연 미술이 힘들고 지친 우리에게 어떻게 힘과 용기를 주는지, artbasel이 어떤 꿈과 희망을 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